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드디어 한국 힙합 앨범 추천의 마지막 편, 힙스터 편입니다. 사실 힙스터 편이라는 표현이 조금 웃기긴 한데 뭐 힙스터라는 단어에 알맞게 힙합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면 알기 힘든 그런 앨범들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니까 그냥 조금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난이도도 조금 높고 실험적이면서 앨범을 즐기기가 꽤 힘든 뭐 그런 느낌의 앨범을 많이 가져왔어요. 아 그리고 무엇보다 절대 mainstream만 좋아하시면 들어볼 수 없는 그런 앨범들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저스디스의 엠브이엘디입니다. 우선 Too Many Homes for One Kid 말고 이 앨범을 가져온 이유는 뭐 난이도는 둘 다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Too Many Homes for One Kid보다 엠브이엘디를 더 모를 것 같아서 가져와 봤어요. 이게 믹테다 보니까 정보를 검색하지 않으면 존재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믹테도 하나 넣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이 앨범은 Too Many Homes for One Kid의 저스티스보다 더 과거죠. 그런데도 그 앨범 못지않은 quality를 보여주는 앨범입니다. 우선 이 앨범의 producing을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뭔가 구린 믹싱, old한 느낌이 나는 그런 믹싱이 오히려 이 앨범의 분위기를 딱 살려줘요. 그 분위기가 장난이 아닌 작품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뭔가 저스티스만의 독하고 기괴한 분위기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좀 잘 담겨있는 작품이죠. 이게 이천십사 년도에 나온 작품인데 진짜 세련됐다고 말할 수 있죠. 지금 저스티스의 커리어 중에서 엠브이엘디를 가장 좋아하는 분들도 계실 만큼 quality가 좋은 작품입니다. 혹시 저스티스의 팬인데 이 앨범을 안 들어보셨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면 꼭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스티스의 팬이 아니더라도 이 앨범은 그냥 힙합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 앨범은 난이도보다도 믹테이기 때문에 한번 넣어봤습니다. 두 번째는 엑스엑스엑스의 Language입니다. 그래도 힙스터 편인데 엑스엑스엑스 앨범 하나는 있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대한민국의 experimental 힙합 우두머리니까 꼭 하나쯤은 있어야겠죠? 그 중에서도 제가 개인적으로 career high라고 생각하는 Language를 가져와 보았어요. 사실 엑스엑스엑스와 김심야의 솔로 앨범 모두 다 준수하지만 이 앨범을 그냥 제가 가장 좋아해서 가져온 거예요. 전체적으로 날아다니는 전자음악이 굉장히 매력적인 작품이죠. 그 안에서 김심야의 전체적인 rapping도 탄탄하고요. 무엇보다 Language라는 작품은 이 앨범의 제목, Language, 언어라는 개념과 연관해서 이 앨범의 제목과 메시지에도 조금 집중하셔서 들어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사실 음악을 들으시다 보면 전자음악을 들을 수밖에 없는 순간이 찾아올 텐데 전자음악과 힙합의 조화가 궁금하다 싶으신 분들이 이 앨범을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앨범이 좋으셨다면 김심야의 솔로 앨범이나 엑스엑스엑스의 다른 앨범들 다 좋으니까 그냥 진짜 아무거나 골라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힙스터가 되고 싶으시다면 김심야와 엑스엑스엑스의 앨범 꼭 한번 다 들어보세요. 세 번째는 이현준의 번역 중 손실입니다. 작년에 나온 굉장히 파격적인 작품이었죠. 공공구의 유유와 함께 이천이십이 년 힙합 커뮤니티를 가장 뜨겁게 달궜습니다. 참고로 이 앨범은 이 영상 바로 다음 영상에서 리뷰할 예정이니 거기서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죠. 이 앨범은 우선 사운드가 굉장히 난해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앨범 전반적으로 저음의 베이스가 둥둥 계속 울리고요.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 기계음들이 거의 오십 분 되는 시간 동안 귀에 빽빽하게 들어와서 정말 듣기가 어려운 작품이긴 합니다. 근데 그 안에서 이현준님의 의도가 굉장히 잘 흡수되어 있어요. 그래서 듣기는 어렵지만 그럼에도 잘 만든 작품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앨범 자체가 가지는 메시지가 굉장히 매력적이었죠. 손실이라는 단어와 무언가에 다가갈수록 멀어진다는 그 표현이 저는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이 앨범은 사운드도 굉장히 어렵고 아티스트의 의도도 담백하게 담긴 앨범이라서 힙스터라는 단어에 완전 적합할 것 같아서 넣어봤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이제 난해한 것도 조금 잘 들으신다, 혹은 앨범이 주는 메시지에 집중하시는 편이시다 하시면 이 앨범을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비프리의 Free the Beast입니다. 자, 이 앨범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사실 힙스터 편에 이 앨범이 없으면 말도 안 되죠. 현재의 뉴웨이브식 비프리, 그것의 최고작입니다. 앨범의 커버부터 굉장히 뭔가 야수 같고 무서운 느낌이 드는데 음악도 실제로 그런 분위기를 띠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앨범의 장르를 멤피스 힙합으로 정의하죠. 멤피스 힙합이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하면 무서운 분위기, lo-fi한 믹싱, 잔인한 가사 등이 특징인 힙합 음악입니다. 이 멤피스 힙합에 대해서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특징에 알맞게 굉장히 공격적이고 무서운 사운드를 가지고 있고요. 거기서 비프리의 목소리가 막 활개치는 그런 야수 같은 앨범입니다. 들으면 한 번에 압도되는 그런 느낌이 있죠. 그 정도로 프로듀싱도 뛰어나고 그 프로듀싱에 대한 이해도도 뛰어나다고 느껴지는 작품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막 엄청 난해하기만 하고 그런 게 아니라 꽤 신나서 이 앨범을 들어보시면 이 앨범의 음악에 맞춰 춤을 추는 본인을 발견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어쨌든 이 앨범은 한국에서 힙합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진짜 힙스터 같은 앨범이니 꼭 들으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공공구의 유유입니다. 이 앨범은 제 유튜브에 리뷰 영상이 있으니 자세한 것은 거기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앨범도 이현준의 번역적인 손실이랑 똑같이 굉장히 충격적으로 좋았던 작품이죠. 앨범 안에서 공공구의 이야기들이 흩뿌려져 있는 앨범입니다. 그 와중에서도 뭔가 앨범에 퍼져 있는 기계음이라든지 나레이션이라든지 그런 요소들이 많아서 앨범으로서도 가치가 굉장히 뛰어난 작품이죠. 사운드와 소재도 엄청 다채로워요. 또 앨범에서 공공구의 이야기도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공공구 개인의 이야기를 엿보는 맛이 있는 앨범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트랙에서 완전 앨범의 메시지를 훌륭하게 완성시키면서 앨범의 마무리를 잘 해냈죠. 뭐 여러모로 디테일함이 보였고 랩, 사운드 다 준수했으며 현재 사회에 대한 비판적인 의식도 동시에 존재하는 앨범입니다. 이 앨범은 근데 꽤 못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서 선정해보기도 하였어요. 저는 정말 좋게 들었는데 뭐 이게 왜 좋은지 이해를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안 들어보셨더라면 한번 들어보시고 이 앨범에 함께 빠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앨범을 힙스터 편에 선정해 보았습니다. 여섯 번째는 디제이 소울스케이프의 백팔십 그램 비츠입니다. 이 앨범은 사실 꼭 넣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요즘 힙합만 들으시는 분들이라면 이 앨범의 존재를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이 앨범은 한국 힙합에서 나온 작품 중에서도 정말 훌륭한 필청 앨범이라고 생각합니다. 외국에서 제이딜라의 도넛, 디제이 섀도우의 Introducing이 있었다면 한국에서는 디제이 소울스케이프의 백팔십 그램 비츠가 있었죠. 그만큼 퀄리티가 좋고 프로듀서, 디제이로서 만든 의미가 깊은 결과물입니다. 우선 한국 힙합에서 이렇게 본인만의 역량이 드러나는 scratching이나 디제잉 혹은 샘플링으로 만든 앨범은 제가 아는 한 거의 없었고요. 그 중에서도 완성도가 말도 안 되죠. 현재 대중음악 앞에 가져다 놓아도 전혀 촌스럽지 않은 완전 세련된 그런 앨범입니다. 한국에서도 이 정도로 producing, 샘플링, scratching 등을 할 수 있는 디제이가 있다고 당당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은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 앨범의 배경을 이해하시고 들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배경은 인터넷에 서칭하면 충분히 나오니 그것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리드머의 앨범 리뷰를 보면 이 앨범이 왜 대단한지 알 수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앨범은 거의 국힙씬에서 유일하게 인정받는 instrumental 앨범인 것도 있고요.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힙스터라면 알아야 하는 그런 흐름을 가진 앨범이니 꼭 한번 들어보셔야 될 앨범이라서 넣어보았습니다.
일곱 번째는 와비사비룸의 물질보다 정신이라는 앨범입니다. 와비사비룸이나 짱유의 앨범을 하나 넣고 싶었는데 이 앨범이 가장 힙합스러운 느낌이 나서 넣어보게 되었네요. 우선 프로듀싱이 미친 앨범입니다. 뭔가 dirty한 그런 느낌이 나요. 비트가 엄청 묵직하고요. 다채롭습니다. 거의 외국 힙합이랑 비벼도 될 급이라고 감히 말해봅니다. 특히 재즈 프로덕션이랑 드럼의 사용을 엄청 잘했다고 느껴지는 boom bap 앨범이죠. 조금 사운드가 무거운 만큼 절대 듣기 편한 앨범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묵직한 맛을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묵직한 맛과 짱유의 랩이 정말 좋습니다. 짱유의 랩이 은근 쫀득하고 전체적으로 무게감 있는 비트와 잘 공존이 되는 느낌이 있죠. 만약에 이 앨범의 짱유의 목소리가 굉장히 듣기 좋았다, 근데 이런 느낌이 아니라 더 끈적하거나 감성적인 느낌의 음악을 듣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짱유의 코키 세븐틴이랑 장유석 추천드립니다. 둘 다 진짜 좋은 앨범이죠. 꼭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앨범은 뭔가 좀 더 묵직하고 dirty한 느낌 때문에 힙스터 편에 적합할 것 같아서 가져와 보았습니다. 또 엄청 많은 분들이 모르기도 하고요. 여덟 번째는 테이크원의 녹색 이념입니다. 이 앨범을 넣으신 것을 보고 흥미를 느끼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이해를 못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죠. 저는 그럼에도 이 앨범을 좋아하기에 꼭 넣고 싶습니다. 우선 앨범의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무거워요. 그리고 불편해요. 한순간도 뭔가 마음을 딱 놓아주는 그런 시간이 없는 앨범입니다. 그만큼 긴장감을 놓을 수 없는 앨범이고요. 또 그만큼 어려운 앨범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그런 만큼 한번 빠져버리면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매력이 있는 앨범이기도 합니다. 이 불편하고 무거운 분위기에 심취하시는 것에 성공하시면 이 앨범을 제가 왜 추천드리는지 알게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앨범의 서사와 분위기에 여러분들도 함께 빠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앨범을 힙스터 편에 가져온 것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만큼 이 앨범을 느끼시는 분들과 못 느끼시는 분들이 분명하니 여러분들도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와 보았습니다. 아홉 번째는 한국 사람의 천사라는 앨범입니다. 벌써 마지막 앨범이네요. 이 앨범은 굉장히 특이한 작품이라고 말할 수 있죠. 동양풍의 사운드를 굉장히 잘 가져와서 힙합과 융합해낸 작품입니다. 이렇게 동양풍의 사운드와 힙합을 융합한 작품을 오리엔탈 힙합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진짜 동양풍의 사운드가 잘 재현된 앨범이에요. 동양풍의 사운드랑 힙합이 어떻게 결합하지? 궁금하시잖아요. 그러면 이 앨범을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하는 말이 무엇인지 잘 알게 되실 거예요.
어쨌든 이 앨범은 그런 만큼 producing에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앨범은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 한국 사람의 랩이 있죠. 한국 사람의 랩이 조금 아쉬워요. 가사도 그렇고 랩도 그렇고 조금 집중이 안 되고 잘 안 들려요. 그런 부분에서 아쉬움은 분명히 있는데 그래도 사운드만큼은 깔 수 없는 앨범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넣어보았습니다. 이 앨범은 동양풍의 사운드를 힙합과 융합하려는 시도가 보였다는 점에서 꽤 특별함이 있기 때문에 힙스터라는 단어와 알맞을 것 같아서 가져와 보았어요. 한국 사람의 이런 느낌 말고 우울하고 찌질한 감성의 느낌을 좋아하시면 전설이나 Netflix and Chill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총 아홉 개의 앨범을 살펴보았는데요. 전체적으로 듣기가 좀 빡세거나 작품 내 메시지가 분명히 있거나 혹은 한국 힙합의 흐름에서 중요했던 앨범을 위주로 가져와 보았습니다. 뭐 힙스터 편이라는 표현이 웃기기도 한 만큼 이 영상은 그냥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이랑 외국 힙합 앨범 추천 영상으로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